성경에 나오는 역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노아는 방주를 짓기 시작했다. 수십 년이 걸렸다. 삼 층이고 크기는 삼백 규빗, 폭 오십 규빗, 높이 삼십 규빗. 대홍수가 나자 노아는 방주에 가족과 한 쌍씩의 여러 동물을 데리고 탔다. 이렇게 홍수에도 배가 뜰 수 있었던 건 방수를 위해 방주 안과 밖에 역청을 칠하여 굳혔기 때문이라고 한다. 역청이란 아스팔트라고도 하는 검은색의 점성을 가진 석유화합물이다. 상온에서는 고체이지만 가열하면 액체가 된다. 중근동 지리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사해를 Asphalt 바다라 부른다. 역청의 발수 특성은 모세에게서도 찾아볼 수 있다. 이집트에 사는 이스라엘인의 수가 느는 걸 막기 위해 사내 아이들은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피해 모세 엄마와 누나는 갈대 상자에 역청을 칠하고 그 속에 모세를 미어 갈대숲에 놓아두었다. 파라오의 딸이 강에서 모세를 발견해서 궁으로 데려갔다. 모세를 살린 건 발수성이 있는 역청을 바른 바구니 덕분이 아닐까? 역청은 접착 성질도 갖고 있다. 고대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창세기 십일 장 삼 절. 역청으로 돌들을 접착시켜 바벨탑을 쌓아 나갔다.